지난 10월 강남 한류 페스티벌에서 환상적인 공연을 선보인 JYJ 김재중의 팬미팅이 31일 열렸습니다. 강남구와 패션 브랜드 몰더가 함께한 이번 팬미팅에는 국내외 팬들이 몰렸습니다. 멀티 패션 글로벌 브랜드 몰더의 아트디렉터로 디자인에 참여하고 있는 김재중은 이날 런칭 1주년을 기념해 몰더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팬들을 만났습니다. 김재중은 팬들을 위해 직접 쇼윈도에 들어가 마네킹으로 변신하는 이벤트를 펼쳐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어 추운 날씨에도 오랜 시간 함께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외 관광객 1,000만 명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는 강남구는 앞으로도 강남이 갖고 있는 관광자원을 적극 활용한 다양한 한류스타 마케팅을 통해 관광객 유치에 힘쓸 계획입니다.